안녕하세요, 신민성입니다. 오늘은 새로운 게스트가 처음으로 오셨어요. 유승현입니다.
안녕하세요.
자, 오늘은 유승현님이 라이더 고수라고 해서 라이더 배틀을 하려고 합니다.
네, 맞아요.
그래서 자, 먼저 차를 뽑겠습니다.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!
아, 진짜 왜 맨날 나오죠?
아싸! 근데 선택하는 거는 한 번 선택하는 거는 다음 사람이 못합니다.
이거 100% 보드입니다.
모두 아닙니다.
아니네. 로빈이다.
정답입니다. <laughs> 그만해 진짜.
로빈 뒤에 있어.
여기. 사실 유승현하고 저 친구예요.
맞아요.
근데 만나지는 별로 못했어요.
당연히요. 아파트가 선물 많이 달라요.
자, 저 먼저 합니다.
네?
자, 어이구. 허차, 허차.
아, 보드도, 뭐요?
저 봤어요? 저 영상 찍는 거 봤죠?
네, 당연히 맞죠.
엄마 몰래 치킨 한 입 먹기도 보셨죠?
네, 당연히 맞죠. 그래가지고 제가 엄마한테 선물.
그거 엄마한테 말해가지고 뒤졌어요. 누구 때문에? 누구 때문에?
저 때문. 저 때문.
자, 엄마가 들어와서 좀 시끄러울 거예요.
<laughs> 41, 41.
자, 41입니다. 자, 유승현 씨 하세요. 차 고르세요.
네?
뭐 할 거예요?
저는 제가 주캐릭으로 많이 써요, 뭐야.
빨리 하세요.
잠깐만요. 아야야야. 아야야. 아, 저는 보드가 좋더라고요. 자, 보드가.
모드는 버그가 잘 걸리는데 해보세요, 일단.
이거 하면 그거 레벨 많이 올렸죠. 아. 자, 합니다. 보드는 버그가 조금 많지만 너무 가벼워요. 이걸로 100점도 찍은 적이 있어요.
어차피 3판 2선승제라서
이렇게 두 바퀴.
소용없어요, 어차피. 한 판만 하는 게 아니에요, 여러분.
맞아요. 한 번만 하면 너무 재미가 없죠.
시민성TV는 이렇게 끝나지 않아요.
우와.
시민성TV는
재밌다.
아니, 재미는 없죠.
우와. 재미는 없긴 얼마나 재밌는. 우와. 다섯 바퀴 돌았죠?
근데 우리 유튜브가 지금 구독자가 10명도 안 돼요.
일단 이겼어요. 인기가 없어요. 우와! 와!
구독자가 한 명도 안 돼요.
60! 하지만 조회는 조금 좋아요.
좋아요는 10개도 안 돼요.
당연히 하나.
자, 1대 0이에요. 유승현이 1이고요.
네?
자, 이제 쓴 차는 안 돼요. 이제 <laughs> 쓴 차는 안 돼요.
이런
쓴 차는 안 돼요. 원래 그래야 돼요.
머스틱 있어요?
벌칙?
아니, 머스틱 있냐고.
머스틱?
응.
머스틱이 뭔데?
머스틱 차 에피.
에픽? 몰라. 니가 해봐.
알았어요?
와.
벌칙은
네, 벌칙도 있어. 20입니다.
벌칙은
네.
솔로로
솔로 뭐야?
혼자서 솔로로 동영상 하나 찍기.
아, 그래? 응. 너무 못하.
할 수 있어 너.
알았어. 자, 저는 배트카를 해보겠습니다.
이래.
배트카도 요즘, 원래, 좋은 차였어요.
방금 뽑았는데 뭐가 좋아하는 차야.
방금 뽑았어? 저는 예전에 배트카로 그거 100점을 갔어요. 근데 100점을 지금 갈 수는 있겠다, 갈 수 있으려나 모르겠습니다.
제가 졌으니까 빨리 하세요.
잠만요. 일단 제가
지금 21에 30이라고. 된다. 하하.
배트카의 위력을 보여주마.
어쩌라고.
아, 안 돼! 안 돼! 오, 살았습니다.
우와, 나도 저럴 때 다 살아본 적 있는데. 아니, 자, 유승현이 100점 가면 제 손에 똥을 얹이겠습니다.
와, 진짜 아깝습니다.
<laughs> 아, 농담이에요.
<laughs>
여러분, 여러분 나가면 안 돼요. 여러분, 절대로 나가면 안 돼요. 제가 잘못했어요.
망치는 조금 기다려주는 게 좋아요.
제가 잘못했어요. 제가 잘못했어요. 여러분, 제발 봐주세요.
망치버거 알아요?
망치버거 뭐예요?
아, 망치버거 있잖아요. 비누국장에서 비누가 그거 보여줬는데, 진짜 대박이에요.
아이고, 오. 100점 가나요?
당연히 가도 아이 못 갈 수도 있고요. 여기는 조금 쉬운 구간이에요.
오, 오. 잘하네. 오, 90점, 91점, 94점, 95점, 90.
이야!
자, 우와!
100점 갔습니다.
자, 100점.
자, 망했다! <laughs>
망했네.
역시 저는 똥손입니다. 와, 나왔습니다.
아이고.
예, 양파링 안 나와서 지금 엄청 다행입니다.
야, 양파링 나오면 대박이다, 여기서.
이게 나왔어. 이건 조금 할 수 있어. 헛!
어퍼컷 나오는?
아, 앞바퀴가 살짝 들리는데?
뒷바퀴가 들리는 게 아니라, 뒷바퀴가.
응, 앞바퀴잖아, 여기.
근데 앞에 있는 게 앞바퀴고 뒷바퀴가 들리는데, 나한테. 빨리 해!
헛,
오, 마지막은, 야, 여유롭게 가자. 가자!
이야, 샤. 지금 130점입니다.
제 최고 기록 넘어가세요. 제 172예요. 제 최고.
못 가면요?
못 가면 못 가는 거죠.
일자는
와, 일자 쉽죠?
조금만 쉽죠?
와,
아, 사각형, 김편.
아, 삼각자, 삼각자.
삼각자는 잘하면 넘는데?
아, 잘하면.
아! 146입니다. 리바이벌?
아, 리바이벌 안 돼!
아, 리바이벌!
안 돼! 안 돼!
리바이벌!
아니, 어차피 네가 이겼어! 안 돼.
아,
자, 여러분, 오늘 영상 재밌었나요? 저는 벌칙을 안 할게요.
으야!
<laughs> 여러분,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.
벌칙 안 해.
구독은 제발 좀 해주세요.
아유.
안녕!